우리 아이 동동. 어흥! 구독, 좋아요.
용궁에 간 엄씨. 옛날 어느 섬마을에 홀어머니를 지극히 모시는 엄씨 가족이 살고 있었어요. 넉넉치 않은 살림이었지만 효심 깊은 엄씨는 매일 물고기를 잡고 나무를 하며 어머니를 봉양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엄씨가 부둣가에 메어둔 그물이 그만 톡 하고 끊어져 바다 멀리 둥둥 떠내려가고 말았어요. 뒤늦게 달려온 엄씨가 그물을 찾아 헤맸지만 이미 바다 멀리 사라진 그물을 찾을 수는 없었어요. 내 그물이 사라졌잖아. 쌀도 다 떨어졌는데 물고기를 못 잡으면 어머님께 드릴 것이 없을 거야. 이를 어쩐다. 아! 어쩔 수 없이 그물을 포기하고 돌아가려던 엄씨는 그만 발을 헛디뎌 풍덩 바다에 빠지고 말았어요. 평화롭던 바닷속 친구들은 엄씨가 물에 빠져 큰 물거품이 일자 깜짝 놀라 달아났어요.
엄씨 아니야? 엄씨가 나타났다!
엄씨 살려! 한참 가라앉은 엄씨는 숨을 쉴 수 있는 신비한 공간으로 들어왔어요. 겨우 정신을 차린 엄씨는 커다란 궁전을 발견했지요. 내가 어떻게 숨을 쉬지? 저 궁전은 말로만 듣던 용궁인가? 멋진 궁전에 감탄하던 것도 잠시, 커다란 상어 두 마리가 다가와 엄씨의 양팔을 붙들었어요.
가리비가 말한 대로 엄씨가 맞군. 따라와, 엄씨.
상어들이 엄씨를 끌고 간 곳에는 단단히 화가 나 보이는 용왕님이 앉아 있었어요. 용왕님은 엄씨를 향해 소리쳤어요.
이놈 아주 잘 만났다. 내가 우리 용궁의 닭을 잡아가던 엄씨렸다.
닭이라뇨? 제가 용궁의 닭을 잡았다니 대체 무슨 말씀이시지요? 저는 한 번도 남의 닭을 잡아간 적이 없습니다.
시치미 떼지 마라. 내 녀석이 매일 그물로 우리 닭을 잡는 걸 바닷속 모든 동물들이 보았느니라.
엄씨는 지금껏 잡았던 물고기가 용궁에서 기르는 닭인 것을 알았어요. 용왕님이 화난 이유를 안 엄씨는 손이 발이 되도록 빌고 또 빌었어요. 용왕님, 죄송합니다. 저는 홀어머니를 모시기 위해 물고기를 계속 잡았습니다. 그 물고기가 용왕님의 닭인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.
홀어머니를 모시고 산다고 우리 닭 말고는 먹을 것이 없었더냐?
쌀을 살 돈이 없어서 저희 어머니께 제대로 밥을 지어드리지 못했습니다. 물고기라도 많이 잡아 진지상에 올려드리려 했던 행동이 용왕님께 폐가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
용왕님은 엄씨의 솔직한 사과와 깊은 효심에 화가 누그러졌어요.
용궁 음식 중에 제일은 이 용궁떡이지. 어서 먹어봐.
용왕님은 다짜고짜 엄씨를 잡아들인 것에 사과하고 엄씨를 위한 잔치를 열었어요.
아내와 어머니도 이 맛있는 음식을 같이 먹으면 좋을 텐데. 그래, 용궁떡이 제일 맛있다고 하니 이걸 조금 챙겨가야겠다.
엄씨는 아내와 어머니 생각에 용궁떡을 주머니에 넣었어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우리 가족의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
성대한 대접을 받은 엄씨는 거북을 타고 용궁을 떠났어요.
휴, 이제 가족들에게 돌아가자. 어디 용궁떡은 잘 있나? 어라, 이게 왜 돌이 되었지?
아니, 이게 무슨 일일까요? 엄씨가 챙겼던 떡은 아주 딱딱한 차돌로 변해 있었어요. 집에 돌아온 엄씨는 그 돌을 무심코 빈 쌀독에 넣고 가족들과 재회의 기쁨을 나누었어요.
어머 여보, 빨리 보물 좀 와봐요.
용궁떡이 요술차돌로 변한 것이구나.
엄씨와 아내는 어제까지 비어있던 쌀독에 쌀이 가득한 것을 보고 몹시 놀랐어요. 쌀은 퍼내도 퍼내도 줄지를 않았지요. 엄씨는 끊임없이 나오는 쌀을 팔아 큰 부자가 되었어요.
어머니, 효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용왕님을 감동시켰었나 봐요. 부자가 되었어도 이 마음 잊지 않고 계속 잘 모시겠습니다.
요술차돌 덕분에 부자가 된 엄씨 가족은 이제 용왕님의 닭을 잡지 않아도 어머니를 잘 모시고 행복하게 살 수 있었답니다.
우리 아이 동동. 어흥! 구독, 좋아요.